뭐 일반적인 오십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치료 상관이 없지만 뭐 회전근개 파열이나 오히려 뭐 다른 <laughs> 너무 자주 쓰다 보니까 이게 저도 아직
오십견이라고 했다. <laughs> 아, 죄송해요. 네. 이 용어 자체가 이제 일본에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내려오던, 전해 내려오던 그런 병명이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언어 순화의 면에서도 요즘은 오십견보다 그래서 동결건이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동결견, 우리가 꼭 바꿔서 쓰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언어 순화가 좀 필요합니다. 네.
예.
저 남자분은 목 디스크일 가능성이 많고요. 저 여자분은 어깨 관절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아요.
제 생각 같아서는 오히려 있잖아요.
네.
디스크가 통증이 아래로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반대네요.
네.
예. 이 승모근 이쪽이 이제 디스크의 확률이 크고 이쪽 아래쪽 삼두 삼각근 이쪽에 통증이 온다 하면 이제 근육에 문제가 생겼다.
일반, 그렇죠. 네, 네. 삼각근. 네. 네, 네. 어깨 관절의 문제.
관절에 문제가 <laughs> 다 틀리네.
<laughs> 힘줄이 찢어지거나 뭐 아까 얘기한 동결건이거나 이런 문제는 주로 여기가 아프죠.
<laughs> 네. 네.
예.
아.
그래서 조금 더 세분화해서 얘기를 드리면 어깨 관절 유래 통증이 있고 척추 뭐 디스크 유래 통증이 있는데, 그래서 어깨 관절 유래 통증은 방금 얘기 드렸던 삼각근 부위 아니면 이두박근 부위, 그래서 여기서 끝납니다.
네.
위로 올라가지 않고.
예.
그리고 주로 통증의 양상이 어깨를 들 때 아프다. 예. 그리고 옆으로 돌아 누울 때 아파서 깬다. 흔히 야간통이라고 하는데 누울 때 아프다.
네.
관절의 각도가 안 나와서 팔을 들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시고요. 뭐 경추 디스크처럼 척추 유래 통증은 승모근부, 방금 얘기 드린 보신 이 부위가 주로 아프다.
오. 예.
그리고 어깨를 들면 오히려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어서 목 디스크 환자분들 중에 이렇게 하고 외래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편하다고. 예.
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목 디스크가 더 의심이 되는 경우고요.
와. 오, 전혀 증상이 다르네요.
네네.
예.
그리고 어깨를 아까 관절은 들면 악화되는데 척추유래는 뭐 드는 것과 상관없거나 들면 완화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고요.
음.
여기 보면 빨간 부분이 이제 근육이죠. 저희가 이제 뭐 고기 먹거나 이렇게 하면 빨간 부분 있잖아요. <laughs> 그 부분이 이제 빨간 근육이고.
아니, 사람 몸 어떻게 <laughs> 고기랑 먹는 고기랑 비유를 하십니까?
<laughs> 그래도 뭐, 네.
예. 아, 생각이 나긴 났네요.
그죠.
예. 빨간 고기.
빨간 부분 근육이 이제 말랑말랑하고 저 부분이 이제 수축해서 요 뼈를 끌어당기는 거죠.
예. 네. 아.
보면 이 이어져 있어요.
오.
빨간 부분의 근육이 쭉 이어져서 하얀 부분은 힘줄은 딱딱하거든요. 우리 고래 힘줄 이런 말 들어보셨죠?
네.
힘줄을 밖에서 뼈에 붙어요. 그래서 요 근육 부분이 수축을 하게 되면 요 뼈가 딸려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고, 근육의 끝부분으로 뼈에 붙는 부분을 힘줄이라고 하고, 요 뼈랑 뼈 사이에도 요 하얀 게 하나 보인다, 그죠?
음. 근육의 끝부분. 예.
요런 건 인대라고 해요.
아, 이게 다른 거구나.
예. 인대는 근육 부분이 없거든요. 요 부분은 단순히 안정성, 흔들리지 않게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인대고, 회전근개라는 거는 여기 힘줄 4개죠.
음.
이 위에 상완골이나 위팔뼈를 움직일 수 있도록 돌아가면서 4개가 붙어 있는 요 힘줄 4개를 포함해서 합쳐서 회전근개라고 부릅니다.
예. 아,
저게 이제 파열되는 병이 있고요.
네.
주로 20, 30대는 거의 안 끊어지고요. 한 50대 넘어서 주로 끊어지고요.
오.
그러니까 그 말은 주로 이제 퇴행성 변화가 있어야 끊어진단 말이에요.
아.
우리 그렇죠.
많이 썼을 때, 예.
머리에 주름살 생기는 것처럼 힘줄이 어느 정도 낡은 다음에야 끊어진다.